여러분은 고락산이라는 사냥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예전 고락촌, 고락산에서 무리사냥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이라면 이 사냥터가 정말 추억의 장소 중 하나일 텐데요. 오늘은 짧은 시간이나마 예전 고락산 사냥터 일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우선 고락촌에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포탈로 이동하면 보이는 현재 이곳 고락산 사이인데요. 예전에 여기서 행운의 비석을 깔고 풀몰이로 사냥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의 전보 시스템을 생각하면 여기서 풀몰이 사냥을 한 게 맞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예전에는 전보를 하지 않고 오직 사냥만으로 레벨을 올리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레벨 80이 되면 지금은 생사의 탑 쪽을 가지만 예전엔 이곳 고락산에서 화등과 두부동승 등을 잡았어요. 이때 드랍되는 썩은 두부와 달궈진 돌을 파는 게 참 짭짤했었는데 물론 지금도 수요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퀘스트에 아직도 필요한 아이템이거든요. 다만 사냥을 목적으로 오는 사람이 거의 없을 뿐입니다. 또 하나, 고락산 2를 가시면 사또귀를 종종 잡았습니다. 퀘스트 아이템이 오색진주도 오색진주인데 여긴 아까 고락산 4에서 자리가 없으면 갔었던 기억이 있네요. 저 개인적으론 자주는 안 가본 것 같은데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사또귀는 잘 안 잡는 마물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늘은 예전 기억도 되살릴 겸 짧은 시간이나마 예전 고락산, 두부동승과 화등, 사또귀의 사냥터를 추억해봤는데요. 저 개인 만족을 위한 컨텐츠라서 괜찮으실지 모르겠네요. 다음엔 다른 추억의 사냥터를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